이제 요번 들어서 이제 지금 인텔 13세대, 14세대가 이제 수요가 줄고, 그리고 그 얘기 하나 해볼게요. 자, 인텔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면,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인텔 13, 14고요. 예. 자, 이게 인텔 15예요. 예. 자, 이게 보면은, 자, 지금 보면 여기 쪼르르 지금 나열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1번, 2번, 7번, 8번 이런 식으로 그냥 번호만 매겼으면 됐어요.
3번, 4번, 5번, 6번.
근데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발열이 균일하게 분배가 되지 못하고 한쪽으로 쏠렸단 말이야. 그래서 요번에 들고 나온 게 이제 이런 구조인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피가 지금 계속 사방에 다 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제, 자, 스케줄러. 네, 이 스케줄러가 문제가 되고 있어요. 다른 얘기로 이제 코어 파킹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 코어 파킹이라는 게 사실 요쪽에서도 제 기억으로는 제대로 된 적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좀 상대적으로 좋았던 거는 그나마 한쪽으로 몰려 있으니까 일단 얘네부터 쓰게 하고 뒤에 거 쓰게 하는 식으로 해서 할 수 있었단 말이지. 근데 이제 여기서는 지금 그게 쉽지 않습니다. 예. 저 지금 문제가 뭐냐면 P코어를 먼저 쓰게 하고 E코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P코어가 두 개를 썼는데 그 다음부터 E코어를 쓴다든가 뭐 이제 하는 식으로 이제 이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블렌더, 다빈치 뭐 이런 거에서는 이제 CPU를 다 병렬로 다 끌어다 쓰니까 인텔 15 최고지. 근데 이제 뭐 어도비 뭐 이런 거는 이제 코어 다 못 쓰죠. 그러니까 이제 14세대보다 느려지는, 예, 뭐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겁니다. 지금 요 문제 가지고 해결을 하기 위해서 지금 좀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12월에 요거 관련해서 이제 바이오스가 별도로 나올 거라고 합니다. 여하튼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 사실 뭐 그냥 이제 또 인텔이 또 가지고 있는 문제점이 하나가, 이게 문제야. 이게 보시면은 265K랑 13900K가 성능이 차이가 난단 말이지. 이쪽이 더 좋단 말이지. 이쪽을 해야 될 이유가 정당성이 별로 없는 거야, 결과적으로. 더구나 그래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더라도 얘도 좀 너무 비싼 것 같고, 솔직히 저는 얘는 인간적으로 너무 비싸. 이러면 진짜 그냥 라이젠 보지 이거 안 해. 이게 문제인 것 같아, 나는. 그래가지고 저는 계속 어떤 생각하고 있냐면 이 285K가 비보드에 물렸을 때 성능이 괜찮을 수 있는지 그거를 계속 보는 중이거든요. 예, 저는 보고 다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 메인보드도 비싸고요. 맞아요. 그리고 또 B보드에서는 5.0이 아니라 4.0을 할 수도 있고, 예, 썬더볼트 안 되게 할 수도 있고, 하여튼 좀 다양하게 치사한 그런 변수가 존재해서 이게 어쨌든 B보드가 제가 봤을 때 분수령이 될 것 같고, 이 CPU 가격은 제발 좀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저 CPU 가격은 나는 아닌 것 같아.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